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엘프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426원에서 이 점진적으로 우상향 해주고 있고요. 고가는 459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엘프코인의 분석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렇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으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8월 17일 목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자, 급등코인 이 크로스톨코인 문자 보내드렸었는데요. 매수가는 530원, 목표가 700원, 목표 수익률을 30% 이상 챙겨가시고 이 크로스톨코인이 하반 경직이 강하고 지속적으로 매집봉 출연해주고 있으면서 거래량 확장과 동시에 호가차 물량 받쳐주는 작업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단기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한 하루 만에 목표 수익률 30% 달성했고요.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는 이런 식으로 40% 가까이 38%라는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드립니다. 현재까지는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전량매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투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엘프코인 이전부터 굉장히 이런 식으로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면서 시장 흐름과는 별개로 이 디커플링하는 성향이 이 비트코인이었는데요. 현재 비트코인의 낙폭 등이 알트코인들의 이 수급이 저조한 상황 속에서도 꾸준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우상향해주고 있습니다. 이 상승 압력이 이렇게 빠지지 않고 강하다라는 것은 이 주체 세력, 매수세가 강하고 이 본격적인 핸들링이 시작되었다라고 볼수 있고, 이 지속적으로 이 아래, 이 하단으로는 물량을 주지 않으려는 이 호가창 이 작업 진행되고 있다 라고 볼수 있겠죠. 제가 최근 이 아래 번호로 연락 남겨주신 분들에게 8월 28일 이 종목 엘프, 매수가 405원 추천드리면서 이 405원 이 기점으로부터 강한 급등이 나와주면서 펌핑이 나와주었습니다. 한 이틀 만에 13% 이상의 수익을 달성했죠. 여전히 추가 수익은 가져갈 수 있는 흐름이고요. 엘프 코인 주봉 차트 보시면 단기 이평선 이런 식으로 골든크로스트 나와주면서 이 일목구름대, 이 일목구름대 돌파와 동시에 이격도가 확장 국면이기 때문에 현재 지속적으로 상승해주면서 이으로 <목소리> 이런 식으로 수렴하는 움직임 나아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요 변곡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이고 무지성 개인 매매는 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이 상승 압력 강하게 받으면서 수렴과 동시에 추가 강한 펌핑 나아줄 수 있지만 반대로 이런 식으로의 이런 상승 쇠기형 패턴 성립되면서 낙폭이 크게 출현할 수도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는 필수입니다. 애프코인 신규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 그리고 신규 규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엘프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앞전에 보내드렸었던 이 급등 종목 이런 식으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최적화 타점 잡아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깐요 빠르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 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만원까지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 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세력 고래세력의 매진 물량 작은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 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올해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중에 뭐 스토맥스라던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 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남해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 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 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위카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엘프코인 주봉차트에서 추세전환 강하게 살려주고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 볼린저 밴드 상단 터치 그리고 일목그름대 돌파와 동시에 이평선이 정배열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앞전에 이 상승분 이 상승분 만큼의 절반 크기 정도의 이 급등 충분히 나아질 수 있습니다 무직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되고요 엘프코인의 구체적인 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